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 보겠습니다. 그러나 그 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뭐 쭉 나옵니다. 어, 여기서 보시면은 그 날과 그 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영어로 보시면 그 날, that day, 그 날과 그리고 hour예요. and hour, 그 시간, 그 시간, 그 시각이죠. 정확하게 몇 시 때쯤에 예수님이 오실 때, 그리고 몇 날에, 며칠에, 언제 오실 때, 이거를 만약에 안다고 하면은 이거는 심각한, 어, 이단일 가능성이 많아요. 잘못된 사람, 뭐 이단이 아니더라도 심각하게 뭔가 치우치고 잘못된 사람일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 날과 그 시간은 모르지만 그 달, 달까지도 좀 그래요. 하지만 그 연도는 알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 예수님께서 성경에서는 분명히 칠 년 환란 이 논쟁이 있지만 칠 년 환란 전이냐 중이냐 후냐 있지만 성경에서는 어, 환란 후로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다니엘서에서도 보면 어떻습니까? 어떤 일들이 마지막 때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창세 이후로 그런 환란이 없겠고 미가엘이 일어나고 이제 그런 얘기들이 나오잖아요. 십일 장, 다니엘서 십일 장에 보시면은. 그리고 어떻습니까? 어, 다니엘 십일 장에 이제 남방, 북방왕, 이게 언제 얘기입니까? 전 삼 년 반의 얘기예요. 전 삼 년 반에 일어날 일들이에요. 북방왕이 이제 그 자신의 그 짐승의 보좌를 예루살렘에 두기 전까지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어, 요약해서 말하고 있는 부분이 남방왕, 북방왕 얘기입니다. 그 북방왕이 바로 적그리스도지요. 그리고 남방왕이 어디고 북방왕이 어디냐에 대한 논쟁들은 약간 뭐 지금 설명하기는 어렵지만 어떤 시기적으로 어떤 상황 가운데서 그리고 큰 창세 이후로 없었던 대환란 가운데로 들어갑니다. 이제 상대적으로 말하면 칠 년 환란 중에서 소환란이 있고 대환란이 있어요. 소환란은 보통 전 삼 년 반으로 말하고 있고 대환란은 어떻습니까? 어, 후 삼 년 반으로 말하고 있죠. 짐승 통치. 그리고 어땠습니까? 이 이적의 끝이 어느 때까지 되겠습니까? 반드시 한때, 두때, 반때가 지나야 되고 성도의 권세가 깨지기까지 해야 끝이 올 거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성경에서 다니엘서 보시면은 어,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고 미운 물건, 멸망케 할 미운 물건이 거룩한 곳에 서는 것으로부터, 성소에 세워지는 거로부터 어떻습니까? 천이백구십 일이 있을 것이요. 더 기다려서 천삼백삼십오 일, 그거보다 사십오 일이죠. 사십오 일이 더 추가로 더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러분, 완전히 그것들이 이제 끝나는 어떤 예루살렘의 그 이스라엘의 환란, 야곱의 환란, 쉽게 말해서 칠 년 환란이 끝나는 때에 대한 얘기예요. 그리고 예수, 예수님께서는 어, 성경에서, 여러분 성경을 분명하게 봐보시기 바랍니다. 결코 환란 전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지 않고 어, 환란 끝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날 환란 후에 즉시 immediately, 환란 후에 after great tribulation, 어떤 대환란 후에 immediately 즉시 인자가 올 거라고 영어로 보시면 분명하게 그렇게 나오고 있어요. 어떤 시기적으로 어떤 상황 가운데서 예수님이 오실 거를 이미 다 말씀해 주셨어요. 어떤 상황들이 펼쳐질 것이고, 그 예수님께서 오셔서 어떻습니까? 입의 검으로 짐승을 죽인다라고 얘기하셨잖아요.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에 보시면은 예수님이 재림하셔서 오는 게 오셔서 어떻습니까? 짐승을 입의 검으로 죽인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짐승이 반드시 죽기 전에 본인의 성경에 기록된 본인의 일들을 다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악인들도 악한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허락을 하시는 거예요. 그들을 그렇게 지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짐승도 짐승의 역할을 하지 않고 짐승 통치 마흔두 달 동안 짐승 통치가 있을 거라는 성경의 기록을 예, 수행하지 않고 일도 끝나지 않았는데 예수님께서 중간에 오셔서 짐승을 멸해버리면 짐승 마흔두 달 동안 일할 거라는 이 역사는 어디 갑니까? 성경이 폐해지는 거잖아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을 제대로 보시면은. 그리고 마지막 날, 제가 지난 시간에도 어제도 말씀을 드렸죠. 마지막 날이라는 것이 있다고. 마지막 날 내가 다시 그를 살리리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다시 살리리라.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나사로가 살 줄을 알았다. 제가 그 말씀을 드렸고, 마지막 날에 내가 한 그 말이 그 사람을 심판하리라. 그러니까 그 말이 심판날이고, 예수님께서 오셔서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이전에 거룩한 삶을 살았던, 주님 안에서 죽었었던, 하나님 안에서 죽었었던 사람들이 살아나는 거예요. 새 육체를 입고 영원한 육체를 입고 영광스러운 몸을 입고, 그리고 이 땅에 남아있는 자들도 여러분 부활하게 되는 것입니다. 생명의 부활하게 되는 것이에요. 마지막 날, 세상 끝날이라고도 얘기하고, 어, 이 지구의 최후의 날, doomsday지요. 어찌 보면은 마지막 운명의 날, 뭐 그렇게도 뭐 성경에 있는 표현은 아니지만 마지막 날 그런 어, 것들이 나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오셔서, 여러분 어떻습니까? 인자의 때는 노아의 때와 롯의 때와도 같다 그랬잖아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노아의 때, 그게 핵심적인 말이 무슨 말입니까? 노아의 때, 롯의 때. 노아가 계속 이렇게 홍수를 짓고 있었지만 짓기 전에는 사람들이 장사 지내, 뭐, 그러니까 결혼하고 장가가고 장사하고 집도 짓고 이렇게 살았지만 홍수 전에는 그랬지만 홍수가 나기 시작할 때부터 모든 것을 다 멸해버렸다. 이 말이 포인트예요. 홍수가 나고 나서 모든 것을 멸해버렸다. 홍수가 날 때 어떻습니까? 방주로 들어가지요. 홍수가 나서 모든 것을 다 멸해버렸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남은 뭐 이삭 줍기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거기에서 남아있는 그런 사람들을 이제 마지막 한 번의 기회를 주고 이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롯의 때가 어땠습니까? 롯이 도망하는 날에, 롯이 도망하는 날에 소돔성은 완전히 박살이 났다는 거예요. 다 멸해버렸다라는 거예요. 거기 소돔성에서 남아있는 자들을 마지막 한 번 기회를 더 주고 그래도 회개할 기회를 준다, 이런 내용이 아니라는 거예요. 롯의 때다, 노아의 때다라는 말은 예수님이 오시면 그게 홍수예요. 예수님이 오셔서 싹 다 멸해버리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마치 홍수가 인류를 멸해버리듯이, 그리고 어떻습니까? 불과 유황, 비가 소돔성을 완전히 싹쓸이 해버리듯이, 그렇게 피하고 피할 자들은 싹 피하고 나서 나머지는 다 멸해버리신다는 거예요. 그런 개념으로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흐름 가운데서 성경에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계시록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아닙니까? 계시록 남아있는 사람, 성경도 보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그때 성경도 다 짐승에 의해서 성경도 폐하게 되고 보지 못하게 되는데 뭐하러 성경을 어, 요한계시록을 주셔서 너희들 뭐 남아있는 자들 몇 사람이나 된다고 그들을 위해서 하겠습니까? 아니요. 마지막 끝까지 남아있는 대추수가 있고 그때 싹 추수해 가시고 마지막에 모든 인류의 마지막 문을 닫으시는 거, 인류를 닫아버리시는 겁니다. 지구의 어떤 여태까지 인류의 그의 역사, 히스토리죠. 하나님의 역사를 닫아버리시고 새로운 역사로 어, 새 인류, 이제 거룩한 씨, 하나님을 따랐던 거룩한 이방인들과 유대인들의 거룩한 씨와 이방인들 가운데서도 거룩한 자들, 그리고 여태까지 죽었었던 그런 거룩한 자들이 다시 새로운 인류를 시작을 하게 되는 것이에요. 그것이 새하늘과 새 땅이고 천년왕국이고 천국이고 어, 그렇게 영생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 날과 시는 알지 못한다. 아무도 모른다. 천사들도 아들도 모른다. 아버지만 아신다. 그 that day and hour, 그 시각과 그 날. 하지만 그 연도와 그리고 어떻습니까? 칠 년이라는 시간이 지었으니까는 여러분 어떻습니까? 정확하게 말하잖아요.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고 미운 물건, 예루살렘의 군대들이 에워싸는 때로부터 여러분 천이백구십 일, 천삼백삼십오 일이 있는다 그랬잖아요. 이천삼백 주야가 있다 그랬잖아요. 그 기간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라는 거는 그런 시즌 가운데서 하나님이 언제 정확한 날과 시는 알지 못하지만 어떤 상황 가운데서 요한계시록의 어떤 상황 가운데서 어떤 것이 부어지는 때에서 어, 하나님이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지 여호와의 날이 언제쯤, 언제쯤인지 가늠할 수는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때 미리미리 기름을 준비해 놔야 된다라는 얘기고, 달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어찌 보면은 그 달도 날과 시는 알지 못하지만 달도 아, 이번 달 최소한 이 두세 달 안에는 예수님께서 오실 것이다라는 그런 것도 감을 잡을 수 있는 거예요. 시기적으로. 분명하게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 아주 구체적으로 디테일하게 성경에서는 말하고 있어요. 애매하게 말하지 않아요. 디테일하게 아주 어, 어떻습니까? 다니엘서도 그렇고 다니엘서 십일 장에서도 그렇고 아주 구체적으로 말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비유적으로 말하지만 칠 장, 팔 장, 구 장, 다니엘서 십 장 뭐 이런 거에서도 어떻습니까? 어떤 상황들이 펼쳐질지 비유적으로 말하지만 뭐 새 뿔을 작은 뿔이 이렇게 하게 되고 그런 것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지만 그 얘기를 왜 하시겠어요? 몰라라 하고 너희들은 이거 보면 안 된다, 이거 열리면 안 된다, 내가 담아도 이게 가려뒀지 이러라고 주신 게 아니에요. 마지막 때 다 열으시기 위해서 그런 목적을 두고 하나님께서 비유로 닫아 놓으신 것이지만 봉해 놓으셨지만 이제 때가 참에 하나님께서 인을 떼시기, 그 봉했던 인들을 하나하나 떼시고 다 성경과 모든 마지막 때 일어날 일들을 다 알려주시는 거예요. 택자들에게, 구원받을 자들이 너희들이 준비해야 된다. 그래서 나팔 부는 거 아닙니까? 첫째 나팔, 둘째 나팔, 셋째 나팔. 그게 뭡니까? 경고예요. 너희들 경고해야 된다. 전쟁 날 때 나팔 불고, 여러분 어떻습니까? 경고하는 거예요. 여호와의 날을 경고하는 게 나팔이에요. 여러분 성경에서 주대계 여호와의 날을 어, 경고하는 거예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일곱 번째 나팔까지가 경고고, 마지막 이제 일곱 대접재앙 한 다음에 예수님이 오시는 거예요. 마지막에.
온 인류와 온 지구를 지금 있던 옛 지구와 옛 하늘 그리고 여태까지 이 죄인들, 죄를 사랑하고 이랬던 사람들, 불의를 사랑했던 사람들을 닫아버리시는 거예요. 영원한 불못심판으로 집어넣어 주시고 넣으시고, 그리고 새로운 거룩한 나를 사랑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진실된 모든 환난과 핍박 가운데서도 주님을 죽기까지 충성하고 사랑하고자 하는 그 사람들을 위해서 다시 인류를 새 창조하시는 것입니다. 근데 그 날과 뭐 시는 모르겠지만은 뭐 때를 얘기하면은 뭐 그것이 마치 뭐 잘못 뭐 된 사람들인 마냥, 잘못된 교리를 갖고 있는 사람들인 것 마냥 그렇게 약간 유연하지 못한 생각들을 갖고 있는 게 여러분 지옥 가는 거예요. 여러분 유연하게 가지고 있어야 돼요. 생각을. 하나님의 법 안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 안에서 유연하게 해야지 성령께서 그 사람 마음을 깨닫게 하시고, 여러분 깨닫지 못함으로 짐승이 되는 것이고 깨닫지 못함으로 긍휼을 얻지 못한다고 성경에서는 말하고 있어요. 왜? 깨닫는 것이 왜 내가 뭐 머리가 나빠서 못 깨닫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바뀌고자 하는, 고침을 받고자 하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 눈이 닫혀지고 귀가 닫혀지고 입술, 이 마음이 완악해지는 거예요. 내가 고쳐질 마음이 없기 때문에. 고쳐지고자 하면 내가 고쳐져야지. 하나님의 뜻대로 내가 고쳐져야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성품으로 내가 고쳐져야지. 이런 마음이 없으니까, 이런 마음이 없다라는 건 나를 사랑하는 거예요. 나를. 나를 사랑해가지고 나만을 위해서만 완벽하게, 다른 사람들은 안중에도 없이 나만을 위해서만 모든 결정을, 그것이 목적이 된 사람이에요. 그게 우상이에요. 그게 돈 사랑하는 것이고, 여러분 다 같은 맥락입니다. 그게 욕심이고, 지나친 욕심. 사람이야 욕심이 조금씩 있을 수 있지요. 뭐 그렇지 않습니까? 어떤 뭐 배가 고픈데 뭐 먹고 싶은 욕심이 있고, 돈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 뭐 김밥 좀 사 먹고 싶다, 돼지갈비 좀 먹고 싶다, 뭐 그런 욕심이야 있지요. 예, 그것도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적당하게 지나치지 않게 하나님이 허용해 주십니다. 부족함이 없어요. 그분의 인도하심 안에서 그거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그 날과 때는, 날과 시각은 모르지만 여러분 해와 연도와 이런 것들은 하나님께서 알려주시기도 합니다. 알려주세요, 하나님이. 달까지는 모르겠지만 달도 상황적으로 봤을 때 추측할 수가 있어요. 연도는 알 수 있죠. 언제 칠 년 환란이 시작되고, 여러분 칠 년 환란 이십오 년도에 시작합니다. 몇 월부터 시작하는지 제가 말씀을 안 드릴게요. 저는 뭐 어느 정도인지는 대략 알고는 있지만은 어, 하나님께서 또 말하지를 원치 않으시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전쟁에 대해서도 제가 아는 부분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부분이 있는데 제가 다른 말씀을 한국에서 일어날 전쟁에 대해서도 어, 말씀을 하나님께서 원치 않으시는 거를 어, 알려주셔서 제가 뭐 다는 뭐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요. 시기적으로도. 그리고 이 시기라는 것도 그래요. 유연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왜? 기도하는, 한국에 기도하는 모두가 안 그럴지라도 여러분들은 뭐 이 전쟁이 언제 나냐 이럴지 모르겠지만은 한국에 그래도 눈물로 여러분 이 나라를, 이 나라 목회자들과 이 나라 교회를 위해서 그리고 전 세계를 위해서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들의 말들을, 종의 말들을 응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어리석은 자의, 미련한 자의 입을 여러분 거스르신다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어요. 종의 말을 응하게 하신다. 여러분, 그분의 종의 말을 응하게 하시기 위해서 눈물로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자들의 기도를 귀 기울이고 계세요. 그래서 이거를 지체하시기도 하고 또 전쟁을 하나님께서 계획하셨다고 할지라도 최소한도로 지금 교회 상태로 어떻습니까? 지금 이 교회가 여러분 진리도 모르고 이 세상과 타협하고 공산화를 공산화시키는데 도움을 주는 말들을 하고, 이거는 좌파 우파의 문제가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의 좌파 우파가 어디 있습니까? 옳고 그름의 차이예요. 바르냐 바르지 않느냐의 문제예요. 바른 사람들과 그래도 바르게 생각하고자 하는 사람들과 바르지 않은 사람들의 차이예요. 우파 좌파의 문제가 아니라 반드시 악을 보면서 악하다라고 말하지 못하고 여러분 그것이 악을 여러분 목적만 좋으면은 악하게 해도 된다. 여러분 그게 어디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서 악한 과정을 허락하십니까? 허락하시는 부분에 있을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이 그것들을, 그것들의 도움을 필요로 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거짓의 도움을 필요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의로운 심판자이시고 그런 분이시지만 여러분 마귀의 도움을 필요로 합니까? 그렇지 않아요. 마귀를 통해 허락하시는 부분은 있지요. 성도들에게, 불순종한 성도들에게. 그러니까 그 상황적인 어떤 마지막 때 예수님께서 오시는 그 상황을, 그 마지막 날, 심판 날, 천하를 어떤 사람을 작정하시고 천하를 공의로 심판한 날을 정하셨다라고 하셨어요. 그게 마지막 날이라는 거예요. 그때 부활하고 그 부활한 사람들이 또한 심판에 참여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심판을 할 수 있는 권한을 갖게 되는 거예요. 권세를.
그 날과 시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렇습니다. 날과 시는 모르죠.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날과 시는 몰라요. 모르지만 대략 시기적으로 어떤 때가 지나야 되고 어떤 때가 지나야 되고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해와 달이 어두워지는 일들이 있을 거라는 거예요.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는 일들이 있을 거라는 거예요. 소행성 충돌이든 뭐 하늘의 해와 달과 별이 여지껏 여태까지 일해왔던 그런 것들을 하지 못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될 거라는 거예요. 하늘의 별들이 이 땅에 떨어지고 소행성 충돌하고, 여러분 그런 것이 요한계시록 말 아닙니까? 불붙은 산이 떨어지잖아요. 나팔재앙 때. 하늘에 어떻습니까? 피 섞인 우박이 떨어지잖아요. 큰 어마어마한 지진들이 일어나잖아요. 전 세계적으로. 성경에 분명히 다 나와 있잖아요. 유연하게 생각을 하시고 여러분 그래야 천국 갑니다. 유연하지 않는 것, 생각이 유연하지 않는 건 그 사람이 머리가 나쁜 것이 아니에요. 머리 나빠도 아이큐는 나빠도 뭐 산수, 수학하는 어떤 그런 머리들은 과학적인 머리는 나빠도 여러분 하나님을 향해서 뜻을 행하고자 하면 그 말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것인지 스스로 말함인지 안다 그랬잖아요. 여러분 내 머릿속에 얼마나 많은 생각들이 가, 일어납니까? 하지만 여러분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자 하면 그것을 분별해 낸다라는 거예요. 이게 마귀의 생각인지 내 생각인지 하나님의 주신 것인지. 그러니까 사람들, 목회자들 말 잘 여러분들이 분별하셔야 됩니다. 잘못된 생각들을, 본인 생각들을 잘못된 이해가 없, 가지고 있으면서 그렇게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예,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할렐루야.